13회 선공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제까지의 선공개 영상들의 내용보다 훨씬 더 파격적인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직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내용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선공개 영상을 시청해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은 선공개 영상에 대해 짧은 제 의견을 남겨놓은 뒷부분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은별이의 모습으로 시작되는데요. 마이크를 들고 춤을 추며 나레이트 모델 알바를 하고 있는 은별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없는 은별이는 다른 알바분들에 비해 허우적댈 수밖에 없었고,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는 모습에 화가 난 가게 사장은 당장 일을 때려치우라며 미리 지급받은 알바비까지 토해내라 말합니다. 꼭 돈이 필요하다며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 한 번만 봐달라 애원하는 은별이었지만 사장은 다시 한번 돈을 토해내라며 단호한 모습을 보입니다. 계속해서 매달리는 은별이를 밀어내는 과정에서 은별이가 주저앉게 되는데, 일어나려는 은별이의 어깨를 짓누르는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오랜만에 얼굴을 드러낸 그는 바로 두기두기 마두기 선생이었는데요. 소문은 들었어. 니네 집 쫄딱 망했다면서? 천서진 이사장님, 아니 그냥 니네 엄마 사채업자들에게 쫓기고 신용불량자 됐다면서? 어우, 꼴을 보니 완전 그지같이 된 모양이네. 부자는 망해도 3년은 먹고 산다던데 범죄자들한테는 그런 전관예우도 없나 보다. 그럼 이젠 네가 소녀가정이 된 거야? 라고 말하며 은별이의 약을 올리는 마두기. 변함없이 특유의 재수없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무시하고 돌아서는 은별이에게 돈이 필요하지 않냐 말하는 마두기. 순간 멈칫하는 은별이를 볼 수 있었죠. 니네 모녀가 갑질하던 거 생각하면 도와주고 싶지 않지만 네 꼬라지가 딱해서 얘기하는 거라며 자기 마음이 따뜻한 거 알지 않냐며 헛소리를 해대는 마두기. 마두기의 헛소리에도 마음만 받겠다 말하고 돌아서는 은별이에게 하루에 100만 원인데? 라는 믿기 힘든 얘기를 하는 마두기였죠. 거절하기 힘든 액수에 무슨 일이냐 묻는 은별이의 모습까지가 선공개된 13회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선공개 영상으로 많은 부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망할 대로 망해버린 천서진과 큰 돈을 만들어야 하는 듯 보이는 하은별. 그런 하은별 앞에 오랜만에 나타나 하루에 100만원짜리 일을 주겠다는 마두기까지 마치 13회 2차 예고편 같은 알짜배기 영상이었지 않았나 싶은데요. 은별이에게 돈이 필요한 이유는 여러 가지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태원에서 숨어 지내는 천서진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천서진과 자신의 생활비 마련, 혹은 사채업자들에게 줘야 하는 돈, 혹은 하윤철의 병원비가 있는데 아마도 천서진을 케어하기 위해 필요한 돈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주목해봐야 할 부분은 마두기의 등장인데요. 힘든 사정의 은별이를 일부러 찾아온 듯한 모습으로 보이죠. 늘 뒤가 구린 모습만을 보였던 마두기였기 때문에 당연히 은별이를 도우려는 의도는 아닐 거라 예상되는데요. 개인적인 복수를 하기 위해 은별이에게 접근한 게 아니라면 분명 누군가의 사주를 받아 움직이는 마두기일 겁니다. 주단태가 살아있다면 당연 주단태의 지시를 받아 움직이는 마두기라 생각할 텐데, 머리 구멍과 함께 100층에서 떨어져 상식적으로 사망한 거라 생각해보면 주단태의 사주를 받았다 생각하기엔 애매한 부분이라 생각되죠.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을 써가며 은별이에게 접근해야 하는 인물이라면 천서진을 무너뜨려야 하는 심수련과 로건이지 않을까, 그들이 마두기를 매수한 게 아닌가 하는 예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이라면 하루 100만 원이나 준다는 일이 도대체 어떤 일일까 하는 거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13화를 볼 수 없는 지금으로서는 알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마두기를 매수한 사람이 심수련과 로건이 맞다면 분명 마두기였어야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노래와 학교에 관련된 사람이라 마두기로 어떤 일을 하려는 건지는 참 예상해보기가 어려운데요. 만약 개인적인 앙심으로 접근한 마두기라면 생각하기도 싫은 일을 맡기려 하는 것일 수도 있어 보이죠. 한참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마두기고 돈이라면 무슨 일이든 할 것 같은 마두기라 자꾸만 술과 관련된 일들이 머릿속에 맴도는데 혹시나 설마 고급 주점에서 특기 노래를 시키려 하는 마두기가 아닌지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나쁜 예감이 들기도 하네요. 아니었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두기는 왜 은별이 앞에 모습을 드러낸 걸까요? 그가 제시한 일당 100만원짜리 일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